근데 이게 오더를 하면은 무조건 지 오더 따라야 되고 지보다 잘하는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 오더를 따르는 게 맞잖아. 근데 어제 나한테 했던 말이 솔직히 아무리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이 와도 자기 오더 따라야 되는 거 아니냐고.
그건 왜지?
얘가 자기 오더를 안 따르면은 그건 못하는 사람이다. 자기가 하는 플레이가 맞다.
음,
아, 저쪽에서 경식이 좀 데리고 오고 싶다.
경식이.
우리 맘 아픈 경식이.
내가 볼 때 경식이 약간 즐기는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
<laughs>
내 빡친 포인트는 훈민이랑 경식 씨를 내가 있는데 이제 존나 까는 거지. 근데 이제 나는 그 옆에서 듣는 게 존나 불편하고 분위기 조성하는 게 진짜 개싫은 거지.
음. 누나 닉네임 뭐예요?
나 연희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알아?
그치?
배그 닉네임이. 네?
그니까.
아, 진우야, 네가 들어가.
너 나랑 아직도 친추 안 돼 있나?
누나가 삭제한 거 아니에요?
내가 초대해줄게. 나 개구리 돼 있네.
야, 개구라 너 왜 친구 안 걸어?
아, 개구라. 개구라, 너 클랜 많이 보이더라?
이거요?
응.
응.
아, 당연하죠.
이거,
내 유튜브 알고리즘에도 뜨던데?
이거
로자르님 클랜이에요.
아, 그래?
네.
누구 클랜?
로자를.
로자르님.
아, 아! 아, 맞아. 나 로자르 클랜 봤었어.
유튜브 알고리즘에도 누구 뜨던데?
튜브?
근데 너 왜 들어갔어?
그냥 심심해서?
근데 왜 널 받아줘?
<laughs>
미안.
그것도 솔직히 그렇네. 나 왜 받아줬지?
뭐, 뭐 받아주는, 뭐 보고 뽑는데?
그냥 뽑았어. 그냥. 아무것도 안 보고.
아, 그냥 넣었는데 받아준 거야?
그치, 그치.
아,
아까 클전에, 아, 경쟁에도 있더라고.
그니까.
아까,
경쟁 좀 열심히 하지, 여기.
언제부터 게임했어?
우리 얼마 안 됐어.
아, 그래요?
8시?
8시, 2시간이나 되는데요?
그거 많이 된 건가? 한 8시간 해야 많이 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많이 안 됐. 맞지? 8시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8시간을 해야지 많이 한 거지.
응.
제가 지금 오늘 9시부터 했는데.
나 지금 14시간째인데.
진짜? 아,
진우야, 너 아까 내가 얘네 기다리려고 7시부터 기다렸는데 너 계속 여기서 하고 있던데?
뿌잉 안녕.
어, 맞아.
구라치지 마. 너 8시부터, 9시부터 한 거 아니잖아.
나 아침!
아, 존나 많이 했네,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
아침 9시, 뭔 소리야.
이 새끼 존나 많이 했네. <laughs> 그니까 진우야, 너 준상 오빠랑 할 때 경쟁한 거야?
아까 경식이랑 개구리랑.
음.
아, 나 본 거 같다, 예비군에서.
아까 잠깐 했어, 잠깐 한, 잠깐?
산옥 재밌겠다.
왜요? 경쟁이 재밌다고 원래 저 버리고 둘이 절로 갔잖아요.
뭔 소리야. 삼창 할 거야?
아, 여기 가자.
아니, 지금도 우리가 형준이랑 경쟁하고 있었거든?
음, 음, 음.
근데 원래 흰둥이랑 하려고 했는데, 뭐지? 훈민이한테 디코가 온 거야. 그래서
훈민이 형 엄청 좋아하던데.
응.
같이 하는 애 가면은 가겠다고 훈민이가 그렇게 말했더니, 아니 그냥 니네끼리 하라고 기다리는 사람 생각 안 하고 맨날 뭐 챙겨줘야 하는 사람 따로 있고 같이 해야 되는 사람 따로 있고 그러냐고.
비었다. 지금 나한테 좀 삐졌어, 진우야. 좋됐다.
에이, 씨발, 닉변 괜히 했네.
<laughs> 그 우리 또한 마찬가지.
아쉽구만.
아니, 사람이 착하긴 한데,
안 착해.
안 착해.
어, 어, 그래요?
남 탓 존나 해.
사이코패스라니까?
어, 뒤에서 욕 존나 많이 해.
그냥 남탓 줬대, 진우야, 진짜.
어, 그러니까 앞에서는 뭐 아쉬운 거지 이러고 그러면서 뒤에서 디코로 욕 존나 한다니까?
음.
응.
저 새끼 벌레 새끼라고 이러면서?
아, 아, 그건 맞아요. 막, 저도 저랑 걔 매신한 거 보면, 저 바퀴벌레 새끼 이러면서 욕하긴 하는데.
어, 그러면서 막
응.
<laughs>
친구